아,
그래서 난 피어오른다.
이거 지금 그냥
붉은 여명에 피어나는 꽃처럼.
와드 떼는 게 이렇게 이분 여기서 또 보네. 내가 어느 사이 Nope. 네, 무슨 일이 있었단 거.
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 미드, 미드 때려요? 미드요? 귀엽다, 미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서포스겠지. 아무래도 이들은, 아니야, 아무래도 이들은 세상엔 여기 보석, 어, 뭐지? 필름포는 보석 빨갛으니까 안 좋아요.
내 최상은
네. 일단, 저것들은 보석 할 것 같으니까, 네.
퍼스트
저도, 저, 내 팬을 보내달던, 네, 그래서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냐고, 이런 분위기 저한테 들어갑니다.
섬김을 받는 자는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.
자, 여기서 이러지 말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요. 지금 한놈 들어간다. 저기요, 이런,
추악할 필요는 없지.
아! 이 녀석이구나. 넌 이거 나 맛있죠? 와, 와. 아, 아, 어, 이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렇게 방해를 받았어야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.
진짜. 슬람프 꼭 보석 빠진다니까.
내 작품은 없겠지.
걸렸다, 한 방이야. 한 방에 걸렸네.
없겠지만
와, 일단은 저거, 일단은, 이게 보냈네.
우선 지켜보고 있잖아.
어, 어? 예? 자, 어, 이분, 뭐야.
라고 없거든.
걸려. 이거.
그래서 난 피어오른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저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난 바로 이런 열정의 노예다.
아, 저기요!
당했습니다.
아, 어렵지. 이봐요, 이봐요, 이봐요. 이러지면 이런 합니다만, 그래서, 아! 뭐야! 아! 아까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도, 저도, 예? 뭐야? 제가 무슨 세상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, 이거? 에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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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때려, 때려, 때려. 아이고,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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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막, 때려.
언젠간
아이고, 때려, 때려, 때려.
죽음을 선사하는 건
와, 이거,
그래서
전설의 출현.
난 안목 있는 의뢰인들만 상대를 하지.
그, 저기요, 어, 아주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야. 불레니가 튀는 것 봐, 이거. 아, 뭐야. 거의 다. 이긴, 이긴 판정이었는데. 좀 갑니다. 와, 이건, 아, 뭐야.
할 수 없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, 이거가 여기가 쳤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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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는 지금 이 주인공이지. 내가 어제 저격한 거죠, 이거.
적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예? 예? 예?
개막 전에 짜릿함이라.
아, 딱대, 딱 때려, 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딱 대. 아, 아, 나 봐요, 나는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
맞아, 맞아.
정말 짜증날 때 모두 가면을 쓰게 돼.
뭐야?
내 가면을 다 치워주겠지.
전부 다 어디 간 거야? 뭐야? 전부 다 미국 갔고, 미국, 전부 다 미국 갔습니까, 이거?
적의
아, 뭐야.
승리.
아, 뭐야. 예? 아니. 아, 예, 저기 와서 타워 시작하려고 했.